미래지향적이고 도전적인 경영을 통해 삼성을 세계적인 초일류 기업으로 성장시킬 것입니다.
90년대까지 삼성을 세계적인 초일류 기업으로 성장시킬 것입니다. 반드시 한 명당 한 대의 무선 단말기를 가지는 시대가 옵니다. 모두 이건희 전 삼성전자 회장이 하셨던 말입니다. 이건희 회장이 삼성전자 애니콜 15만 대 약 5천억 원어치를 불태운 사건은 이건희 회장 신경영 선언 1년 뒤인 1994년 삼성전자 무선전화기의 사업부 불량률이 11.8%에 이른다는 보고를 받은 후
신경영 이후에도 이런 나쁜 물건을 만들고 엉터리 물건을 파는 정신은 무엇인가?
라며 문을 닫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시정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1995년 1월 불량품을 새 제품으로 교환해주라는 지시를 내린 이 전 회장은 수거된 제품을 소각해 임직원들의 불량의식도 함께 불태울 것을 지시, 1995년 3월 화형식에서 불량 무선전화기 15만 대를 소각했습니다. 자기 손으로 힘들게 만든 제품이 불타는 것을 보며 임직원들은 눈시울을 붉혔다고. 이 사건은 전 임직원 마음을 하나로 뭉치는 계기가 되어 이후 불량률은 2%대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제품의 품질을 개선하도록 위기의식을 느끼게 하며 변화를 준 이건희 회장은 당시 품질과 디자인, 가격 경쟁력을 갖춘 이건희 폰을 세상에 출시 2년 만에 세계 1000만 대 이상을 판매하며 세계 휴대폰 시장에 진출했고, 그의 예언은 5년 만에 현실이 되며 삼성은 현재 세계 스마트폰 점유율 1위를 수성하고 있습니다. 변화와 혁신, 위기의식을 강조해 오늘날 삼성을 초일류로 만든 그의 선구안과 리더십이 대한민국 기업사에 큰 자취를 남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